예. 그리고 최응천 국가유산청장님,
네.
김건희 씨가 국가원수인가요?
네, 아닙니다.
근데 왜 일반인들의 출입이 제한된 휴관일에 세계문화유산인 종묘를 김건희 씨가 국가유산청장님이 허가를 해주셨습니까?
아, 그거는 저희 공식적인 그 내용을 잘 몰랐고, 당연히 그 국가적인 공식 행사로 저희가 판단했기 때문에 했고, 추후에 나중에 이 상황 판단을 보고서 저 부분이 조금 판단이 미숙했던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건 변명 아닌가요?
아, 상황 그때는 그렇게 별도로 공문이 오거나 하지 않고 저희가 그냥, 예,
아니, 공식적인 요청이 있었나요?
어, 그건 국능본부장하고 협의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그 대통령 비서실에서, 저기 저 문체비서관실에서.
그 누구, 그 어떤 행사, 누가 그 행사장을 이용하는지 확인조차도 안 했습니까?
에, 제가 확인한 것보다는 그걸 관리하고 있는 국능본부장이 직접 소통하고 같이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이용한다는 거 진짜 몰랐습니까?
아니, 이용하시는 건 알았지만 그 상, 내용 자체가 저희들은 이제 공식적인 행사로만 판단했던 걸로. 왜냐하면 이제 비서관실 요청을 하니까 그렇게만 했습니다.
화면 좀 떼줘 보세요. 지난 국감에서도 지적했지만은 지금 김건희 하면은 만사건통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가계 전승자 가족 오찬간담회, 그리고 장애인들 문화예술 공연장 건립 약속, 그다음 보스턴 미술관 방문 사리사리구 국립현대미술관 교류 제안, 그리고 국가무형문화재 전통공연 예술 분야 보유자 이수자 전수생과 이십 명 오찬 간담회, 케이티비 무관중 국악 공연, 김건희 황제 관람 등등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김건희 씨가 대통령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국감에서도 지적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주의하고 관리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렸고, 이번 경우도 저희가 그 세부적인 세부 내용을 더 검토하고 저희 허가사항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미흡했던 건 저희 불찰이라고 판단하고 있고, 다시는 이런 게 안 생기도록 저희 관리 규정과 그걸 더 개선해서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날 네, 이용하면은 백 퍼센트 가산금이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용요금은 받으셨습니까?
아, 그 지금까지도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의 그 이용자가 누군지 정확하게 저희가 아직 파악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추후에 이게 이제 언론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그 사용자에 대한 걸 저희가 이제 판단하고 앞으로 필요한 경우 거기에 대한 법률적인 자문역의 검토를 통해서 예, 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가유산을 한가롭게, 예? 자기의 지인, 외국인 지인을 불러다 놓고 차나 마시는 장소로 이용하는 이런 황당한 일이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국가유산청장님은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다시는 만사건통이란 말이 국가유산청에서 나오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